나 이제 다녀왔네.
에.
다 가져왔어요.
음. 음.
됐다는 주장입니다. 어, 지난 일 일부터 정부와 직접 만나서 협력을 약속한 이후로 상세 내용을 계속해서 정부와 공조했다고 주장했고요. 정부에게 관련 내용을 공유한 시점까지 나왔습니다. 하천에서 던진 노트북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자 당시 영상까지 오늘 공개를 했는데요. 앞서 보신 것처럼 십이월 십팔 일 중국 모처의 하천에서.
음. 근데 웬 순대예요?
음, 엄마가 마트에서 사왔지.
음, 음.
어, 먹을 만해요?
마지막에 써줬다. 음.
음,
근데는 꽁지지.
음.
맞아. 순대 콩지.
<laughs>
음, 맛있다.
그래?
음, 엄청 쫀득쫀득하다.
음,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난 단무지도 맛있어요. 음,
음,
맛있죠, 아빠?
음.
엄마 잘 샀다. 음, 음, 음.
먹어야 되겠다.
아빠 드실 수 있어요? 와, 엄청 큰데? 어때요? 맛있어요?
음, 그거 먹어.
큰 거?
음,
음, 될까?
음.
엄청 큰데? 음,
입이 꽉 차야 맛있어.
음, 그러네요. 음, 더 맛있다. 음. 아빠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음. 아, 계속 들어간다. 큰일 났다.
Going down. 지하 오 층 문이 닫힙니다. Closing.
<laughs> 공연 보러 가고 있어요. <laughs>
무음으로 변경하시거나 잠시 전원을 꺼두시기 바랍니다.
콘서트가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언제나 이 추운 대구 모두의 안전하고 즐거운 공연을 위해서 저희가 몇 가지 주의
도 할래, 걸 할래?
윷이랑 모가 확률이 제일 낮아.
아, 윷은 무슨 너무 오래 걸려.
음.
그러면 도랑 걸 중에 해야겠네.
그러면 도하자, 도.
도랑 걸이 똑같아. 아, 걸이 좀 더 더
잘 나와요?
아니, 지금 이거 해보니까 걸이 잘 나와.
잘 안 나와.
그럼 도로 해야겠네.
아니, 얘가 걸이 잘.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찍고 하자. 알았지?
시작.
어, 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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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구야?
어, 빨리 빨리 뜯어, 빨리 뜯어. 나 이제 한다.
누구야?
나 한다.
누가? 누가?
아, 나 안 됐어, 엄마. 좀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뒤로 와서. 여기 던져야 되니까.
스톱해, 스톱.
빨리 아니 아니야 스톱 아니야.
또.
할머니, 할머니.
누구야 누구야? 나 나 나 나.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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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이거 왜 이렇게 안 떠줘?
자, 자, 자.
뭐?
안 됐어.
야, 내 대신에 해. 내 대신.
어, 나이 할아버지 대신에.
내 대신 하고 또 니도 한 번 더 던져.
오빠 빨리 뜯어.
빨리 뜯어야지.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 나이 한 번 더 해. 나이 한 번 더 해.
아니야, 나야.
언니 언니 언니.
내 거 했으니까 이제 얘 해야지.
아, 그래, 나.
아, 나.
아빠.
그래서 막 먼저 했지.
아빠다, 아빠다, 아빠다.
가져와, 가져와.
자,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다음에 나이리.
아빠 한 번 더.
보니까.
안 됐어, 나이리.
아, 빨리 뜯어.
안 됐어.
아우, 유시다.
다 찢어도 되지?
어, 찢어도 돼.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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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걔, 아, 걔는.
아니, 아니, 그, 그.
아, 장비는 다 써도 돼?
어, 장비 써도 돼.
어, 어, 어,
아, 나 안 됐어.
걔, 걔, 걔.
엄마.
나 개, 개, 개.
어, 걔.
아니 왜 그걸로 쓰냐고. 엄마 할아버지가 칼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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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나이라.
빨리, 빨리.
어머야, 뭐야.
엄마.
뭐야, 아빠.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부터 나왔어.
뭐씨 계속 나와 이. 아이 뭐.
나이라, 나이라.
뭐야?
낙이야. 야.
어머나.
아.
자, 이건 게임이니까 다 아빠한테 이만 원씩 보내세요.
네.
아, 보내.
나이 통장 넣어줘.
아버지한테. 아, 배 아파.
아, 어, 더워. 어, 무슨 뛰어, 뛰고 온 것 같아. 어, 땀이 줄줄 나.
먹어봐.
전체적으로 어.
새해입니다. 여덟 살. Wow. Happy New Year.
음? 강황밥이네?
예, 강황밥 했어요.
우와.
우와.
맛있게 먹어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엄마 얼른 먼저 드세요.
음.
색깔이 엄청 이쁘다.
엄마 이거 당면도 넣네요.
어.
와. 잘 먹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많이 먹어.
고생했어 우리.
아유, 여보.
하나.
다리 당신 먹어요. 어?
일 안 먹습니다.
음.
다시 먹으세요. 나 이거 부드러운 거 먹을 거예요.
오늘은 강황밥을 했습니다.
아, 색깔 너무 이쁜데?
음.
맛도 괜찮은데?
그래요?
음, 전혀 뭐 거부감 있는 맛도 아니고 단맛이 나 도는데?
음.
엄마 김치 다 맛있어요.
음.
아,
와, 닭이 엄청 부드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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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비벼야겠다.
음.
음. 와, 강황밥이 맛있구나.
음. 음, 몸에도 좋대.
아, 진짜요?
음.
엄청 맛있다. 난 막 향이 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음.
이 가루가 나온 거야?
예.
강황 가루가? 그 물에 타서 한 거야?
음.
아니면 그냥 갖다 뿌린 거야?
음, 가루로 넣었어요.
아, 그래?
음.
음. 음. 음.
여보, 분모자 많이 넣었어요. 많이 먹어요.
음, 먹고 있어.
음.
음.
와, 강황밥이 엄청 맛있다, 진짜.
음, 식욕도 땡기는 맛이야. 색깔이.
음. 그리고 끝에가 달짝지근하죠.
음. 한, 한, 딱 한 숟갈 남았다.
마지막 한 입.
음.
음. <laughs>
음.
잘 먹었습니다.
네.
음.
<laughs> 여보 왔어요?
음,
어, 이렇게 늦었어?
뭘로 저
어, 시간이.
아니야.
어, 그래? 뭐야? 어?
야.
아야. 어.
우와.
오징어 볶음을 했습니다.
우와. 먹음직스러운데? 맛있겠는데? 잘 먹겠습니다.
네.
된장찌개부터. 아, 맛있다. 오징어 볶음.
네. 어떤지 한번 봐봐요.
음, 맛있다.
어?
양파는
양파 들어갔어요.
어제 사온 거야?
예, 어제 산 거. 어때요?
음, 달다.
달아?
음, 맛있어. 음, 양파 잘 샀다.
잘 산 거 같아?
음, 맛있냐.
<laughs> 뭐 많이 해.
음, 계란말이도.
<laughs> 뭐 많이 해.
이거 우리 작년 김치잖아.
예, 예, 작년 알타리 김치.
음,
음.
음. 지금도 아삭아삭해. 음.
음, 음,
음, 맛있어. 음. 김장김치도 먹어야죠.
네.
음. 음. 음, 고추가 들어가면 맛있다. 매콤한 게.
그래요?
음. 음, 이거 맛있어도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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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오징어도 탱글탱글해. 아. 아, 맛있다. 음. 음.
음. <laughs>